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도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이 장은 일 장에서의 내용을 이어서 결론으로 또 그 결과로 어떻게 하라라는 의미로 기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어, 디모데에게 바울이 전했던 디모데전서 일 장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 같은 죄인이 죄수 중에 최고의 괴수인 죄수인 어, 흉악한 범죄자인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가를 이야기하면서 믿음에 파선한 두 사람 이야기를 합니다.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두 사람을 자기가 사단에게 내어 주었노라고. 왜냐하면 그가 망령된 말로 망령된 말로 하나님을 어, 거역하는 말을 두려움 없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말을 중단케 하려고 사단에게 내어 주었노라고. 그러나 어, 그를 어, 사단에게 내어준 것이 바울이 심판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를 징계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 이야기 가운데 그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어떻게 싸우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어, 선한 싸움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한 가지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 되는데 기도입니다. 오늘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그리고 기도가 무엇인가, 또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 기도를 네 가지로 반복하면서 표현하고 있는데, 기도는 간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교제하는 것이. 그리고 도고라는 말은 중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간구와 기도와 도구와 감사를 하라라는 이 기도의 모습을 네 가지로 표현한 그 바울의 마음 가운데 사실은 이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하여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중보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랄수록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어, 맨 처음에 어린아이와 같이 기도합니다. 어, 내가 배고프니까 먹을 것 좀 달라고. 아이들이 우는 이유가 딱 두 가지예요. 배고프거나 졸리거나. 그럼 울더라고요. 아주 단순해요. 내가 배고프니까, 내가 지금 불편하니까. 그래서 엄마에게 자기의 표현을 말은 못하고 언어는 아직 못 배웠고 그가 사용할 수 있는 언어가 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초신자 때의 기도가 그렇습니다. 내가 기도의 언어, 영적인 언어, 그 하나님과의 깊은 어, 그런 관계를 아직 몰라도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가 배고파서 우는 것처럼 내가 그 기저귀가 젖었다고, 졸립다고, 뭔가 불편하다고 사용할 수 있는 언어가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소리 내는 거, 우는 거, 응애하는 것.
그러나 이제 우리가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면 적어도 이 바울과 디모데 사이에서, 영적인 지도자 사이에서, 멘토와 또 그를 따르는 멘티 사이에서 우리가 이제 이런 기도를 해야 한다 라고 권면하는 그 자리에서의 그 기도는 그렇게 어린아이의 기도와 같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에는 그 믿음을 떠나고 자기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어, 모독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망령된 말로 모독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조차도 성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내게 원하는 것, 내게 필요한 것을 기도하는 것이 정말 어린아이고 조금 더 나아가면 그래도 감사하는 기도가 됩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 가족을 위해서 기도가 저절로 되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가 저절로 됩니다. 근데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할 대상이 더 넓어져야 합니다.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는 그 두 사람을 포함하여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냐면 높은 자리에 있는 그 첫 번째 기도해야 될 사람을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사실은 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다 그들을 핍박하고 핍박하고 괴롭히고 모이는 것을 방해하고 박해하던 자들이에요. 그러나 이제 그들을 위하여 어, 칼을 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 특별히 지도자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말하고 있는 왕들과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지위가 높은, 나보다 높은 권세와 힘을 가진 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괴롭히는 통치자들이에요. 권세자들이에요. 그들을 중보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떤 기도가 나올지 시편에 그 바울이, 아, 사, 어, 다윗이 자기를 괴롭히는 원수를 향하여 저주하는 시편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실제로 그의 삶은 자기를 괴롭히는 사울 왕을 위하여 저주하지 않고 손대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오늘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그렇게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위하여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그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그들에게 박해를 당할지언정 우리는 그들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어, 그래서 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왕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보다 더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보다 더 높은 권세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권세를 주고 힘을 주고 지위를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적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고요하고 평안한 가운데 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 다윗, 어, 바울이 처했던 상황이었어요. 고요하고 평안한 삶이 안 됐어요. 누구 때문에요? 그들의 왕 때문에, 임금들 때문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를 괴롭히는 거예요. 가만히 두질 않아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요? 나의 평안하고 온전한, 안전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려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중보자도 한 분이라고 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궁극적으로 오늘 기도에 대한 본문이거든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런데 이 기도의 목적이 구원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는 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오늘 십오 절 말씀에도 이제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남자와 여자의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십오 절에도 결론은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구원을 이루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을 회복해서 우리의 구원이, 또 누군가는 우리의 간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범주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 구원의 죄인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죄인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중보자도 하나님 한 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한 분이고, 오 절에 우리의 중보자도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세요. 사람이신 하나님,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의 자리가, 우리 기도의 자리가 어디냐 하면 하나님과 이 세상에, 하나님과 이 죄인들 사이에 우리가 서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죄인의 모습이에요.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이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누가요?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그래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어쩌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하나님과 그 죄인들 사이에서 우리에게도 그 여전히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할, 우리는 정말 그 모세가 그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해서 우상숭배하고 음행하고 불평하고 원망해서 멸망해가는 그 사람 사이에, 사람들 사이에서 모세가 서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그 자리에 부름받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 우리의 진정한 사명을 회복하는 그 기도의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 지금 나를 핍박하고 나를 괴롭히는 그 권세자들을 위한 기도, 누군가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그 사람들을 위한 기도, 우리 새생명 축제에 그 태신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태신자로 정한 그 분들, 우리 가족과 친척과 친구와 내 삶의 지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해 줄 사람이 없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오늘 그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태신자를 위하여 특별히 기도하고, 오늘 우리의 지도자들, 하나님이 우리의 위에 세운 권세자들 있잖아요. 오늘 특별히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드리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세우신 거거든요.
우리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마음을 오늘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이 가능해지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왜 기도해야 하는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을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제 팔 절부터는 기도하는 자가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남자가 기도할 때 분노와 다툼을 버리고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라. 이것이 남자다움입니다. 여러분, 멋진 남자가 어떠한 남자냐 하면 울지 않는 남자, 근육질의 남자, 그리고 어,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고 믿음직하고 신뢰할 만한 남자. 여러분, 그런 남자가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어, 분노와 다툼을 버리고 거룩한 손을 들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항복할 수 있는 남자가 아름다운 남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남자는 사실은 우리가 승부욕이 다 강함, 저도 남자인데 그런 디엔에이를 하나님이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투쟁하고 승부하고 추진하고. 그런데 정말 아름다운 남자의 모습은 그 분노와 다툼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자예요. 그것이 정말 아름다운 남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여자의 모습은, 여자의 아름다운 모습은 무엇이냐면 그 금 목걸이 달고 금 귀걸이 달고 멋진 헤어스타일을 하고 멋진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단정함으로 옷을 입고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라 그래요. 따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어, 기도하는 사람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모습으로 기도하느냐예요. 그 여자들은 제가 보기에 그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 사랑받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누구에게 사랑받을 수 있어야 하냐면 하나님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자는 이 겸손과 정절과 소박과 깨끗함으로 선한 행실로, 십 절에 보면 오직 선행으로 자기를 단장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일 절 이하부터는 어, 좀 여성분들에게는 어, 요즘 많이 여자의 권리를 이야기하는 이 세대에는 좀 맞지 않는, 어, 성경이 너무 옛날 이야기 아닌가 싶을 정도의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십이 절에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십삼 절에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십사 절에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 여자가 속아서 죄에 빠졌음이라. 십오 절까지 한번 더 읽습니다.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구워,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어, 여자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이 오늘 우리의 마음에 좀 불편하다면 어, 사실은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다시 분명히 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남녀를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바울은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통해서 어디에 어느 현장으로 다시 데려가고 있냐면 최초에 범죄가 일어났던 그 자리예요. 최초에 유혹을 받았던 그 자리예요. 그때 성경은 정확하게 여자가 먼저 미혹되어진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먼저 넘지 말아야 할 그 선을 넘어서 사과를 따먹고 남편에게 가져와서 한번 먹어보라고, 눈이 밝아졌노라고, 신세계라고. 그리고 같이 다 하나님이 금한 것을 어, 범하고 범죄한 자가 되어 부끄러워지고, 이제 그들이, 그들이 그 범죄함으로 어떠한 징계를 받았냐면, 남자는 수고하여 땀 흘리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게 됐습니다. 땅을 기경하여, 원래는 하나님 주신 거 그냥 따먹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나 이제 수고하는 그 일을 통하여서 살게 하신 거예요. 여자는 어, 해산하는 고통을 얻게 하신 거예요.
근데 그 해산하는 고통을 그 여자에게 오늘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은 그때 최초의 범죄가 일어났던 순간에 그가 넘었던 것들을 회복시켜주기 위한 거예요. 그 기도의 자리는, 기도의 자리는 우리가 범죄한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마치 베드로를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디베라 바닷가로 불러서 베드로가 부인했던 그 사실을 온전히 회복시키기 위하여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다시 사랑을 고백하게 하시는 그 자리로 인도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예요. 그래서 여자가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아름다우냐 하면 최초에 범죄했던 그 순간에 무너졌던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 보고 말하지 말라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라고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넘어졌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을 잘못 해석해서 여자는 남자보다 하등한 존재라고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그런 의도로 준 것이 아니에요. 말씀은. 남자 없이 여자가 없고 여자 없이 남자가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남자 여자가 사실은 동등해요. 그리고 이미 하나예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해주시는 이유는 그렇게 실패했던 그 자리에서 다시 실패하지 말라고. 그 아담이 그 아담이고 그 하와가 그 하와예요. 우리는 남자와 여자로 살기 때문에 그 본성을, 그 본능을, 그 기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실패했던 그 자리에 이제 우리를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는, 남자는 분노하고 다투는 그 위험이 있는 자들이에요. 거룩한 손을 들고 주님 앞에 항복해야 합니다. 여자는 남자를 주관하지 않게 해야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실패했기 때문에. 여자가 훨씬 더 어, 하등한, 그래서 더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니라 복종을 강조하는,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그 실패를 회복하라고. 그래서 여자는 그래서 그, 그렇게 넘어졌기 때문에 여자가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십오 절 말씀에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요구하는 이유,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구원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여자의 그 구원이 생명을 잉태하고 생명의, 생명을 출산케 하는 그 하나님의 그 비밀을 누리는 기쁨 가운데 이제 그 잃어버렸던 기쁨을 회복하게 하기 위하여 그 구원을 이제 어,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주신 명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할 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높은 지위에 있는 임금과 지도자들을 위하여, 왕들을 위하여, 통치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것이 필요한 기도예요. 남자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여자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 기도의 결국은 구원을 이루기 위한 것이 이 기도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에덴 동산에서 무너졌고 실패했던 그 우리의 선조들, 첫 번째 사람들의 그 실패를 오늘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져서, 왜냐하면 우리가 그 동일한 죄를 지금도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기도는 너무나 소중한 명령이 되겠습니다. 오늘 기도에 대한 명령이, 오늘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고, 그렇게 종용이 겸손하게 영적인 질서를 지키고 다시 한번 무너졌던 그리고 파괴되어졌던 그 질서를 다시 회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왜 기도해야 하는가, 그 기도의 목적을 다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오늘 특별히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새생명 축제의 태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나의 기도가 회복되어지도록 우리는 교회에서 정해져 있는 모든 기도의 시간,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서부터 기도가 회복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오늘 특별히 기도 요청을 받았습니다. 오늘 김주희 집사님 오늘 백신 이 차 접종하시는데 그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또 안전하게 부작용 없이 잘 접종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또 오늘 주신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